너희 아빠 저렇게 힘들게 돈 번다. 응? 아빠 화이팅 한번 하자. 아빠 화이팅!
내는 내보내고 얘기합시다. 정신을 차려 진짜.
만약에 아저씨
예, 빨리 찍, 빨리 찍.
Don't start crying now. Give me your phone.
네, 제가 벤티 한 달 동안 운행하면서 만난 손님들 유형을 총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 중에 제일 먼저 제일 아래 빨간 색으로 칠해진 진상 승객 유형부터 말씀드릴게요. 처음에 벤티 할 때는 진상 승객이 없을 줄 알았거든요. 만약에 있다 해도 100명에 1명 뭐 있을까 그런 기대를 하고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상당히 많아요. 일부러 진상을 만나려고 해도 힘들잖아요. 진상을 만나려고 하면 일단은 사람을 많이 만나야 돼요. 그래야지 그 중에서 진상을 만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 사람을 조금 만나면 만나기도 힘들고 많이 만나다 보면 진상도 많이 만나겠죠. 그래서 진상이 많은 이유가 일단 손님이 더 늘었다는 것. 또 하나는 낮에 주로 일했었거든요. 낮 시간을 위주로 일했기 때문에 지금은 벤티하면서 밤, 야간 위주로 해요. 야간에는 아무래도 술을 마시는 사람들도 많고 그래서 좀 그런 진상 승객들이 늘어난 이유도 있는 것 같고요. 이제 손님 자체가 많아졌다. 첫 번째. 두 번째는 야간에 일을 했다. 처음 만난 진상 승객은 전 처음에 이 손님 다시 안 만나기 이런 것도 못 눌렀거든요. 진상이 있으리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그런 사람들을 만나가지고 압구정동에서 남녀가 탔어요. 젊은 남녀. 이 자리 조수석 바로 뒷자리하고 여기 여자 남자.
근데 처음엔 몰랐는데 둘 다 노마스크예요. 탑승을 했는데 키스를, 뽀뽀가 아니라 키스예요. 키스인데 딥 키스라고 그러죠. 소리 막 내면서 하는. 타면서부터 여기 계속 키스를 막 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운전석이 여기 앞에 있는데 거리가 뭐 한 30cm나 되나요? 계속 하고 실내등이 이렇게 켜져 있으면 다 보이잖아요. 환한데도 계속 키스하는 거예요. 근데 그냥 하는 것도 아니고 자리를 일반 소나타 같으면은 자리를 옮겨 다닐 수가 없을 텐데 이게 비행기 좌석처럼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저기 있으니까 자리를 옮겨 다니면서 또 키스를 해요. 끌어안고. 그리고 여기 바닥에 매트잖아요. 이 매트를 발로 막 짓이기면서 온 힘으로 막 끌어안고 막 몸부림을 치면서 키스를 하는 거예요. 그냥 뭐 예쁘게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그 압구정동에서 압구정 현대아파트 거리가 가까워서 빨리 가서 내려주면 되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새벽 시간에 빨리 일단 가서 여기서 남자 한 명만 내린대요. 그래도 끝이잖아요. 이제 남자 한 명만 내리면은 상황 종료. 마스크 자체가 아예 없어요. 둘 다 안 썼어요. 제가 1월 3일에 일을 시작했으니까 한 1월 초나 중순 정도 됐겠죠. 이 문을, 자동문을 열어서 내리는데 남자가 또 안 내려요. 내리기 직전까지도 끌어안고 키스하고 했다가 딱 내렸어요. 그래서 이제 끝이거나 하고 문을 징 닫으려고 하는데 손으로 남자가 엘리베이터 문 잡듯이 탁 치는 거예요. 위험하게. 이거 자동으로 멈추지 않잖아요. 여기 친다고요. 그러더니 여기서 또 키스해요. 여자는 여기 앉아있고 남자는 밖에 있고 문 열린 상태에서 제가 문을 못 닫잖아요. 그러니까 문을 닫지도 못하고 그렇게 한참 동안 계속 여기 서가지고 그렇게 하다 결국은 남자가 이제 문을 닫았어요. 끝났는데 이 여자는 또 다시 또 어디로 가는 거예요. 논현동? 그냥 마스크 안 쓴 채로. 그렇게 첫 번째, 또 한 분은 제가 그때 말씀드렸죠. 이거 자동문 설명할 때요. 자동문이 밖에서 손 잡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다는 분. 그분은 탈 때부터 손 막 이렇게 잡으려고 해서 잡지 말라고 했어요. 근데 탔는데 여기 이 자리에 앉았는데 냄새가 막 똥냄새가 심하게 나는 거예요. 똥냄새하고 그 노가리 있잖아요. 술 많이 취한 분인데 노가리 그 마른 명태 생선 그 냄새가 엄청 막 두 가지 냄새가 아마 술 마시고 막 화장실에서 뭐 넘어져서 뭐 묻었을지도 모르고 신발로 길에 있는 뭐 똥을 밟았을까요? 하여튼 그런 상태에서 토하려고 그 말씀드렸죠. 의자에 토하려고 하고 제가 위생봉투를 이거 저희는 동료 크루님이 선물로 주신 건데요. 여러 장. 이게 아니라 비닐봉투 집에서 쓰는 크린백 그런 거 갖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이게 없어갖고 그때는 크린백을 항상 갖고 다녀요. 그걸 줬더니 손으로 이렇게 들고 든 상태에서 여기를 토화를 하려고 해야 되는데 바닥하고 의자에다 대고 이렇게 막 토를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다가 나중에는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문 잡고 계속 밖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안 넘어지고 갔어요. 다행히 토도 안 하고. 이 손님 다시 안 만나기 체크. 영원히 결별 끝. 토하려고 했거나 그런 분이라고 해서 다시 안 만나기 하는 거는 아니고, 정말로 보통의 정상적인 사람이라면은 이렇게 술 많이 마셔서 술 만취한 상태로 타서도 안 되겠지만 토가 나오려고 하면은 막 미안해해요. 죄송합니다 막 이렇게 하면서, 그리고 비닐을 주면은 적극적으로 여기다가 안 흘리고 하려고 조심해서 해요. 보통 정상적인 사람들은. 그런 분들은 이 손님 다시 안 만났기나 싫어요에 해당하지 않겠죠. 실수로 그렇게 하는 거니까. 그래서 실제로 많이 토했어요. 비닐 안에다 토해서 하면은 제가 갖고 가라 그래요. 여기 차에다 보관할 데도 없잖아요. 이렇게 들고 가시는 분도 있고 꽁꽁 묶어가지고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그러면 저한테 고맙다고 그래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죄송합니다. 이러면은 정상적인 손님이에요. 근데 술은 많이 마시지 마세요. 토할 정도로 마시면은 어디 숙소 같은 데서 그냥 하룻밤을 자세요. 금전적인 손실이 택시 안에다가 여기 벤티 안에다가 토하면은 금전적인 손실이 더 커요. 그냥 숙박비용이 더 싸요. 그냥 거기서 하루 자고 그냥 출근을 하는 게 더 낫습니다. 네, 또 어떤 유형이 있을까요? 논현동에 갔는데 논현동 골목, 좁은 골목길에서 출발해서 큰 길 건너 역삼동 쪽인가요? 그쪽에 좁은 골목길 막 비탈진 가파른 데 내려가서 가는 여자 손님이에요. 왜 빨리 안 오냐고 재촉 전화는 안 했어요, 갈 때. 근데 탔는데 탑승할 때부터 빨리 가달라고, 늦었으니까 빨리 가달라고, 왜 빨리 안 갔냐고. 그 좁은 골목길이잖아요. 좁은 골목길에 여기서 차가 나올 수도 있고 사람들도 막 걸어 다니는데 계속 빨리 가달라고 짜증 부리고 하다가 목적지에 다 와서 여기 세울까요? 그러니까 조금 조금 더요. 뭐 이렇게 짜증 부리면서, 그럼 여기요?
해가지고 여기 세울까요? 하니까는 됐어요 그러면서 팍 내린 거예요. 그러더니 다시 뒤로 걸어가요. 그러니까 원래 제가 처음에 말한 그 위치가 여기서 내릴까요? 한 게 그게 맞는 자리예요. 그 자리가 원래 내리는 게요. 목적지도 지도에 거기서 딱 끝나는 지점이에요. 경로 안내 종료. 거기서 내리면 되는데 칙 해갖고 자기가 더 먼저 더 가달라고 해서 괜히 더 걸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 손님 다시 안 만나기 체크 싫어요 하고 평생 다시 안 만나기 끝. 근데 저희 동료 기사분이랑 이렇게 카톡 하다 보니까 똑같은 비슷한 내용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강남에 그 골목길에서 어떤 여자가 탔는데 짜증 부리고 안 온다고 짜증 부리고 늦었다고 짜증 부리고 똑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전에 내 차에 탔던 분 같은데 그랬거든요. 여러분들 생각하기에 이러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손님도 없는데 그렇게 안 만나게 하면은 계속 손님도 못 만나고 그러지 않을까, 손님이 줄어들지 않을까. 근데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차에다가 토하려고 하고 아니면 짜증 부리고 그래서 이게 100km로 달리는 차예요. 골목길 같은 데서는 킥보드도 어디서 나타날지 몰라요. 위험이 있는데 이렇게 계속 짜증 부리고 해서 사고를 유발시키면은 그 사고가 났을 때 생기는 위험이, 부담이 더 큰 거예요. 엄청나게 큰 거예요. 차라리 돈을 조금 벌고 사고가 안 나는 게 좋고, 또 이런 사람들로 인해서 스트레스 받으면 과로사나 돌연사도 할 수 있어요. 그냥 안 만나고 건강하게 수명을 연장하는 게 더 좋죠. 돈 조금 더 버는 것보다 더 정신적으로 행복하고 안전하고 그게 훨씬 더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하고 있는데 다른 동료 크루분들도 다 그렇게 하는 건 아니에요. 이거는 자기 자유이기 때문에 그런 손님을 만나도 좋아요를 누를 수도 있고 그분은 그냥 싫어요만 누를 수도 있고 저처럼 다시 안 만나기 누를 수도 있고, 이건 그 기사분 마음이에요. 이거는 누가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 본인이 스스로 알아서 판단하는 건데 저는 그렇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다리 꼬고 앉아가지고 콘솔 박스하고 의자 등 툭툭 치는 사람들이요. 계속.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 약간 말도 반말 비슷하게 해요. 거만하고 다리 꼬고 앉아가지고 이렇게 툭툭. 근데 다리를 안 꼬면은 좋은데 다리를 꽈도 최대한 이런데 사람들이 만지는 데잖아요. 이런 부분 콘솔 박스, 충전기 이런 것도 여기를 발로 신발 신은 채로 막 비비고 차고 문지르고 하면서 그런 사람들일수록, 진상들일수록 특징이 또 마스크를 또 안 써요. 코스크이거나 턱스크 아니면 아예 노마스크 그런 상태로 타가지고 전화통화 또 하고 큰 소리로 막 이렇게 막 하면서 다리 꼬고 앉아서 툭툭 치면서 이런 손님 다시 안 만나기 합니다. 한 번은 어떤 여자분이 태워줬는데 회장님이니까 잘 모셔달라고 회장님이라고 여기 탔어요. 한 분이. 모피코트 같은 거 여기 털 달려있고 막 이렇게 두꺼운 막 생으로 된 그런 옷 입고 딱 타가지고 회장님 잘 모셔달라 그래가지고 회장님인가 보다 하고 탔는데 다리 꼬고 앉아가지고 여기 툭툭 치면서 반말 비슷하게 하면서 전화통화하면서 김 교수, 그래 박 교수는 어떻고 김 교수는 어떻고 이러면서 또 물어봐요. 아, 차 크고 좋구만, 이런 차 처음 타봤는데 이런 것도 있나 하면서 막 얘기하면서 가더니 갔는데 좁은 골목길, 깜깜한 길, 비좁은 길로 이렇게 꾸불꾸불 들어가서 그냥 다세대 주택이에요. 서민들 사는 15평 뭐 그런 집들 모여있는 다세대 주택에 사는데 길이 이렇게 좁잖아요. 차 한 대, 두 대도 겨우 지나갈. 근데 자기 집이 건너편이라고, 내 집이 여기 건너편인데 돌아서 세울 필요는 없고 내가 여기서 내려서 걸어가지 뭐 이러면서 간 거예요. 그 손님도 다시 안 만나기. 끝. 그리고 골목길 굉장히 좁은 길이 있거든요. 산꼭대기 꾸불꾸불 차 한 대만 지나다니는 길이 있어요. 소나타도 지나가기 힘든데 벤티는 더 힘들어요. 회전할 때 벽 담하고 차 사이 간격이 이만큼밖에 안 되니까 경보음이 삑삑삑삑삑삑삑삑 계속 울려요. 그런 길을 올라갔는데 전화했는데 안 나와요. 저 지금 반대편에서 차가 나오면은 외나무 다리 위에서 염소 두 마리가 이렇게 마주치는 것처럼 마주치는 거예요. 누구 하나가 뒤로 후진, 뭐 끝까지 후진해야 돼요. 한 몇백 미터를. 만약에 마주치기만 하면. 그래서 손님이 빨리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요. 전화해도. 차가 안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위치가 틀린가 했는데 나중에 나와서 보니까 자기 집 바로 위에서 창문으로 내다봤는데 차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가 안 보인 거예요. 위층에서 봤는데 바로 아래, 창문 아래 차가 있었는데 안 보인다고 한 거예요. 창문 밖으로 이렇게 이렇게 보면서. 그랬는데 거기서 차를 돌려 나오는데 돌릴 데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전진을 하면은 이렇게 가는 길이 있을 줄 알고 갔더니 막다른 길이에요. 불법 주차도 돼 있고 킥보드도 막 서 있고, 거길 다시 막다른 길 갔으니까 후진으로 다시 한 300m 나와야 되는데 20분 걸렸어요. 길이 좁아서. 킥보드도 간격이 이 정도 있어가지고 네, 지금 지하 주차장에서 제가 찍고 있는데 시동을 안 걸고 실내 조명을 켰더니 배터리를 보호하려고 그러는지 자동으로 조명이 꺼졌어요. 그리고 조명이 안 켜지네요, 눌러도. 그래서 시동을 지금 켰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골목길을 후진으로 나오는데 한 15분 정도 걸렸어요. 이렇게 와서 다행히 그 빌라 주차장 같은 게 빈 공간이 있어서 거기서 돌려서 돌아 나오는데 이렇게 곡선이 있는데 차가 굉장히 힘들어요. 너무 길이 좁아서 한 대밖에 못 지나가는 길이에요. 차 앞에 범퍼가 벽 사이로 요만큼 간격으로 이렇게 스쳐 지나가는 거예요. 근데 이런 길을 몰랐다. 자기는 이 동네 처음이래요. 잘 모른다고. 뭐 친구 집에 놀러 왔을 수도 있고. 그러면은 싫어요나 이 손님 다시 안 만나기 누르지 않고 뭐 실수로 그럴 수도 있겠다 하는데 매번 그렇게 하는 분이 있어요. 매일 타고 오는 것처럼 그런 길을 15분, 20분씩 막 이렇게 고생시키는데 여기 앉아서 편하게 즐기고 그러면은 다시 안 만나기 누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뭐 몸이 아프거나 환자이거나 이런 것도 아닌데 그 전에도 한번 젊은 여자인데 막다른 길로 그런 길을 올라갔더니 이렇게 큰 차가 올 줄 몰랐다고 막 그런데 전진 후진 돌아 나오는데 한 20분 걸렸어요. 거기 빠져나오는데 길이. 특히 밤에는 차들이 다 퇴근을 해서 불법 주차가 많아요. 불법 주차 차량만 없으면 그냥 거기서 길이 나오기가 쉬운데 차들이 불법 주차돼 있으면은 거기서 차 돌려 나오기 되게 힘들어요. 근데 거기서 타서 간 곳이 큰 길 건너 그냥 좁은 길, 한 걸어서 그냥 5분 거리인데 차로 이 차를 타서 한 25분이 걸렸어요. 거기 가는데. 그냥 걸어서 5분이면 갈 곳을. 또 거기 빠져나오는데 음식 배달 오토바이가 또 가로막고 있어요. 이렇게 좁은 길인데 차 한 대밖에 못 지나가는 길인데 음식 배달 오토바이가 있어서 한참 기다렸더니 나와갖고 오토바이가 아 죄송합니다 하고 부릉 딱 갔어요. 그 다음엔 또 차가 반대편에서 또 올라오는 게 마주친 거예요. 둘 중에 하나가 비켜줘야 돼요 이제. 그렇게 해서 25분 걸렸어요. 그런 걸 알면서도 계속 똑같은 거 계속 부르면은 싫어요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벤티 크루들마다 다 틀려요. 자기가 손님 평가하는 기준은요. 그리고 저는 야간에 주로 일하기 때문에 버스 전용 차선 타달라고 하는 분이 아직까지는 한 번도 없었어요. 그런데 동료 크루분들 보면은 혼자 타가지고 버스 전용 차선 타달라고 아침 출근 시간에, 다른 분들은 얘기하면 다 타주는데 왜 기사님만 안 해주냐고 이렇게 하는 분 있는데, 저는 그런 손님 만나면 바로 싫어요, 다시 안 만나기 체크해버리고 끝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다음에 또 다시 만나도 또 그렇게 말할 거예요. 똑같이 그냥 상습범이에요. 다른 분은 전용차로 다 타주는데 왜 안 타주냐고 하는 거 보니까 전에도 계속 그렇게 했다는 거거든요. 과태료도 있고 벌점도 있습니다. 고속도로 전용 차선 타면은. 여러분들도 회사 다니는 사람들 중에 이런 기능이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아마 이런 생각도 드실 거예요. 예를 들면 회사에 가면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사람들 꼭 있잖아요. 만나기 싫은 사람, 얘기하기 싫은 사람, 과장님이나 부장님, 날 괴롭히는 사람. 이 사람 다시 안 만나기 했으면 좋겠는데 다음날 가면 또 만나야죠. 직장을 다니는 한 그 사람 계속 만나야 돼요. 그 사람이 싫어서 다른 직장으로 옮기게 되면은 그런 사람이 또 있어요. 거기 가면. 똑같은 사람은 아닌데 나하고 안 맞는 사람, 괴롭히는 사람이 다른 직장으로 옮기면 거기도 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기능 있으면 좋겠죠. 나를 괴롭히는 과장님이나 부장님 다시 안 만나기 체크하면은 안 만났으면 좋겠다 싶은 분들. 근데 저희 벤티쿨한테는 이 기능이 있습니다. 이 손님 다시 안 만나기 체크하는 기능이 있어요. 아마 이런 기능이 있으면 여러분들도 아마 많이 쓸 것 같은데요. 회사 직장 다니시는 분들. 아재 개그, 재미없는 아재 개그로 고문하는 부장님, 아재 개그 다시 안 듣기, 부장님 다시 안 만나기, 이런 거 마음속으로 많이 체크하시죠. 여러분들도. 최악의 진상, 제가 한 달 동안 만난 최악의 진상은 영상을 따로 한 개를 별도로 제작을 해야 되겠어요. 1위, 2위, 3위 이렇게 있는데 한 2위 정도 되는 사람 진상 또 말씀드릴게요. 문 밖에서 왔다 갔다 하는 분도 거의 2위, 3위 정도 되는데, 한 사람은 장충동에서 신림동 하는 젊은 남자예요. 왜 빨리 안 오냐고, 늦었다고 빨리 가야 된다고 도착을 했는데 빨리 가야 된대요. 근데 가는 곳이 신림동 양지병원.
근데 노마스크에 타고 보니까 타기 전에 미리 알았으면은 탑승을 금지했을 텐데 이제 벤티를 처음 하다 보니까 한 달도 안 돼갖고 좀 낯설기도 하니까 제가 그런 걸 잘 못 봐요. 문 여는 것도 문 여는데 신경 쓰다 보면은 손님이 마스크를 썼는지 안 썼는지도 잘 판단할 겨를이 없어요. 여기 자리에 탔어요. 여자친구가 응급실에 있으니까 빨리 가달라고. 근데 증세가 고열에다가 설사나고 3일 전부터. 근데 보니까 그게 코로나 증상인 것 같은데요. 그리고 양지병원이 그 지역에서 코로나 전담병원으로 지정되어 있는 좀 큰 병원, 신림동, 신림역 그 근처에 있는. 모르겠대요. 근데 마스크는 또 왜 안 쓰니까는 술 마시다가 갑자기 여자친구가 응급실 갔다 그래서 가는 중인데 마스크를 안 쓰고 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침 튀기면서 말 계속해요. 그냥 조용히 있는 게 아니라 빨리 가달라는 말부터 해서 여자친구 얘기부터 해서 에이씨, 내 술 마시다가 이게 무슨 일이야 막 이런 하소연하는 그 투를 계속 말하는 거예요. 막 침 튀기면서. 좀 입을 그냥 그러면은 닫고 계세요. 마스크가 없으면 제가 그냥 빨리 가드릴 테니까 입을 닫고 있어요. 그러면 네 알았어요 하고 끝이 아니라 네 알았습니다. 말을 안 하겠습니다. 아, 술을 마시다가 해가지고 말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알겠습니다. 말을 안 해야죠. 내가 마스크를 안 썼으니까 말을 하면 안 되는데 하지 말라니까 더 하는 거 있죠. 더 말해요 막. 그러면서 마스크가 없으면 병원에 못 들어가는데 어떻게 할 거냐니까 편의점에서 사가지고 간대요. 그 병원 1층에 편의점 있거든요. 그래서 편의점 있으니까 사서 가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엄청 불안한 거예요. 그 딱 코로나 증세고 그런데 마스크도 안 쓰고 타가지고 이 사람도 다시 안 만나기 체크 싫어요 한 다음에 끝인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많이 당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싫어요가 많이 쌓이면은 어떤 불이익이 당할지는 뭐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 손님 다시 안 만나기를 크루들한테 계속 체크 당하면은 벤티를 타고 싶어도 이제 벤티가 안 보이겠죠. 벤티가 주변에 있으면은 카카오 예약하는 그 앱에 보면은 벤티가 있어요 뭐 하면서 예상요금 나오잖아요. 근데 안 떠요. 만약에 친구랑 2명, 3명이서 같이 똑같이 딱 켜도 동시에 켜도 자기 스마트폰에는 벤티가 안 보여요. 카카오 앱에서. 다른 사람들은 벤티 있는데 많은데 근데 자기는 안 보여요. 왜 그럴까요? 차 탈 때마다 계속 그런 행동을 해서 이 손님 다시 안 만나기를 체크 당해가지고 결국은 벤티는 못하게 되는 거죠. 근데 뭐 큰 불편은 없을 거예요. 벤티를 못하게 되는 거지 일반 중형 택시는 주변에 많잖아요. 그냥 소나타 그 일반 중형 택시를 타고 다니면 돼요. 그냥 벤티를 못하는 거니까 뭐 큰 불이익, 엄청난 큰 불이익, 생활에 불편을 초래하는 거는 아니에요. 버스도 있고 지하철도 있고 택시도 많으니까 그걸 타면 되는데 벤티는 이제 타기가 힘들어지는 거예요. 거기 자꾸 그런 안 좋은 행동들을 하면요.